할슈타트 가면 이거 제대로 볼 수 있으니까. 할슈타트 제가 전망대 찍어드렸습니다. 뭐 내가 따로 뭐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 휴게소에서 밥 먹었으니까 안 배고파요 하시는 분들은 그냥 식사 같은 거 다 아무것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주차장에서 내려서 전망대까지 십오 분이면 가거든요. 그래서 십오 분 동안 올라가서
것 같다. 난 그건 몰라봐. 엄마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천재.
어떻게 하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찍어야 안 나와?
여기 정면에 보이는 이게 딱 그 윈도우 배경화면 사진 아닌가요, 여러분? 진짜?
발파 너무 귀여워.
우리?
다리 짱 귀여워.
와, 일본어는 있는데 한국어는 없어. 왼쪽에. 체스하는 거야. 체스하는 거야. 체스. 멋있다. 거의 그거 해리포터 체스인데? 음. 여기 식당이다. 여기 식당인데.
근데 아무도 없는데.
브레이크 타임인가?
어디 여기?
응. 처음 알았어.
아, 진짜?
응. 나도 되게 많이 그러거든. 와, 이쁘다. 이 와중에. 응.
야, 수빈아, 너 생리대 밤에 하는 거 있어?
생리대 밤에 하는 거?
어.
오버나이트 있어.
입는 거야, 붙이는 거야?
붙이는 거.
너 탐폰 하나 줘볼까?
살살 please. 따로 please. 가운데 놔주세요.
Where you come from?
South Korea.
Korea, so North Korea.
South Korea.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거 필요해요.
Simao.
개웃겨.
안녕하세요. Hi is 안녕하세요.
Huh?
안녕하세요. Hi is 안녕하세요.
Okay, I know I see you.
예, 안녕하세요. 야, 야, 야.
내비게이션 필요하신가요?
확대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Do you know how to go?
Yeah, I know. Yeah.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유명한 데인가 보다.
그니까.
Lager. I love lager. Oh, sorry.
It's okay.
I'm clumsy.
와, 언니 대박이에요. 우와.
Here we go.
네?
쌍세 like 건배, 건배.
건배.
Or you can just say 짠.
응.
It's hard to pronounce it.
Yeah, I know. 이제 확 준다, 언니.
건배.
건배.
Salute.
Thank you. 수야, 수야, 수야. 임수희. 어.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우리 지금의 여행도 이 순간은 한 번뿐입니다. 끝까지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네. 무드 있다. 와.
거의?
그니까. 오죠. 된 거 아니야?
샷, 샷, 샷.
할 건데 원래?
이 차 가게?
우리 방에서 하려고.
우리 방구석 이 차.
아,
마트 들려야지 그러면.
내가 아무래도 내가 로비에서 계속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 끝내고 하고 와.
일단은 로비에서
아니 오빠 오빠 일 유로씩 받아.
그니까 개쏠쏠할 것 같은데.
어디로 가냐?
아마 어
몰라?
일로 갈래 그러면?
일로 가면 뭐가 나온대 대체?
이쪽이 아니면 아래요?
근데 일로 가면 끝 아니야?
있는 것 같은데. 엘베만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여긴 아무것도 없어.
여기 아닐까?
아, 그럼 내려와야겠다.
길을 개척해보자고.
이거 진우한테 받으면 엄청 쏠쏠할 듯. 일 유로 받고 약간 마음에 안 들, 아 마음에 안 들게 다시.
어, 계속해. <laughs> 아니야 이러면서 한 번 더 가보자고.